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12년식 약 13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미니쿠퍼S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네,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션 쪽에 미세누유 하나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의 미세누유 양일지 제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하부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부 뒤쪽부터 살펴봐 드릴게요. 지금 현가장치 쪽에는 살짝의 흙먼지가 튀어 있는 상태이지만 부식 없이 매우 깨끗한 컨디션을 확인시켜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해당 차량을 시운전하고 들어왔을 당시에도 하부에 소음이 전혀 없었던 차량으로 굉장히 정숙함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뒷타이어 tread를 먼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8mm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 이 차량은 3.13mm로 40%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고요. 해당 차량은 alignment 상태까지 아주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도 이렇게 부식이 전혀 없습니다. 하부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미션 쪽에 미세누유 보여드릴게요. 뒤쪽에서 잡아주세요. 네, 여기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의 반짝거림이 지금 확인이 되는데요. 굉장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지금 방울방울 떨어지거나 누유가 진행된 상태는 아니라서 수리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장기간 주행하시다가 점검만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반면에 엔진오일 팬 쪽 깨끗합니다. 실링 작업이 한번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요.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조인트에 손상이 있으면 안쪽에서 윤활제인 그리스가 노출이 되고 차량의 정상적인 주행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보시다시피 등속 조인트가 굉장히 튼튼하고 안쪽에 활대 링크랑 lower arm 볼 조인트 부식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 상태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lower arm 볼 조인트와 안쪽에 활대 링크 부식 상태 매우 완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앞타이어는 3.45mm로 45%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해당 차량 alignment 상태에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We'll go.
네, 이어서 미니쿠퍼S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엔진룸은 청소가 완료가 되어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오일 테스터기로 다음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릴게요. 이 테스터기는 100%에 가까울수록 신품급 오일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지금 26.4%가 나왔네요. 해당 차량은 1500km에서 2000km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냉각수도 충분히 잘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안쪽까지 충분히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 이 차량 지금 인수하시면 당장 소모품 비용이 지출되지 않습니다. 네, 미니쿠퍼S 차량 진단기 시연을 하기 위해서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해당 차량 진단에 앞서서 계기판에 실키로수를 먼저 확인하실게요. 아래 보시면 13만 4,973km 확인이 되실 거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네, 전문가용 스캐너를 활용해서 엔진의 고장코드 여부를 확인을 해드릴게요. 네, 고장코드 감지가 안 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미션의 고장코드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고장코드가 없는 것으로 판명이 되었고요. 해당 차량 중요 옵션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앞에 보시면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이고요. 오토 에어컨과 1열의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이 매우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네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 좌석 가죽 컨디션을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광택 작업이 잘 되어 있어서 보네트 쪽 보시면 스톤 칩이나 swirl 마크가 전혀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헤드라이트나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데미지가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휠에는 겉면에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지만 양호한 편으로 판단이 되고요. 도어 쪽을 보시면 문콕이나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다음은 후면부 모습인데요. 테일 램프 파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데미지 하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쪽도 동일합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휠에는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 발견이 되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쿠퍼 S를 제가 정확하게 점검해봤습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과 외관만 보고 구입을 하셨다가 추후에 수리비 폭탄으로 정말 큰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저희 배달딜러에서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확하게 점검을 해드릴 이 차량 구입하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구입하시면 집 앞까지 안전하게 배송까지 해드릴게요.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